자, 이천십팔 년도 오월 이십일 전문가 램프입니다. 자, 한올바이오파마 종목 진단 요청해 주셔서 종목 진단 남겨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한올바이오파마 어, 이 구간 지켜줘야 됩니다. 이거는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데 주가 대비로 보면은 이만 팔천오백 원 잡으시면 돼요. 어, 좀 길게는 이만 팔천 원. 자, 요 구간인데, 아, 이만 칠천오백 원이네요. 자, 한올바이오파마 이만 칠천오백 원 이탈하면 가망 단기간은 없다. 자, 이 점 명심하세요. 근데 이만 칠천오백 원은 이만 팔천오백 원 이탈하는 순간, 이번에 이탈하는 순간 이만 칠천오백 원도 장담하기 힘들다. 어, 이 점 꼭 명심해 주시고, 자, 바이오는 지금 솔직히 말해서 모멘텀을 잃었어요. 지금 바이오 지금 대부분 들고 계시는 분들은 다 이럴 거예요. 아, 임상이 뭐가 있다더라. 다 뭐, 나 한올 바이오파마는 다르다. 뭐, 뭐, 뭐는 다르다. 뭐는 다르다. 이렇게 하시는데 다 똑같습니다. 지금 솔직히 말해서 바이오 오를 때는 다 갖가지 이유가 있었어요. 뭐 임상이 어, 뭐가 뭐 지금 이상이 진행 중이라든지 아니면 삼상이 거의 마무리됐다. 뭐 아니면은 어디에서 지금 뭐 이 기술에 대해서 계약을 맺으려고 한다. 이런 이슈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터졌습니다. 이 말은 뭐냐면은 이 전부터 있던 재료들인데 그때 어 불현듯 뭔가 우연에 겹쳐서 어 뭔가 나온 듯하게만 꾸민 거지. 이 전부터 바이오에 대해서는 그런 재료들이 있었고, 바이오는 그 섹터로밖에 접근할 수밖에 없어요. 그때 흐름, 어 뭔가 실적이 진짜로 나와주는 종목이라면 모르겠는데 나오지 않다면 그런 임상 소식, 그리고 뭔가 뭐 되게 뭔가 있다, 요런 거를 믿고만 가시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어, 사십 퍼센트 확률로 위로 치고 간다면 어, 딱 박스예요. 여기는, 여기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뚫어줄 가능성이 없고, 어, 요 정도까지 간 다음에 내려봤을 땐 거의 무조건 뚜, 밑, 밑에 뚫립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. 어, 바닥도 여러 번 두드리면 깨진다. 자, 바닥 밑에 바닥이라고 생각했던 거는 어, 좀 어느 정도 견고한 부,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바닥이라고 어, 뭐 말, 말을 하는 건데, 뭐 여러 번 두드리면은 뭐 의미 있나요? 깨지기 마련이죠. 그래서 어, 좀, 아, 좀 버릴 때는 버릴 수 있, 있어야 되는 종목입니다. 이거는 이만 칠천오백 원 깨지면은 웬만하면 손절하시고, 기회, 그러니까 기간도 어떻게 보면 비용입니다. 주식 투자할 때 기간, 아, 무조건 뭐 일 년이건 이 년이건 뭐 들고 가서 이거 뭐 한 이십 퍼센트 먹는다. 아니, 그렇게 하면은 기간 곧 비용인데 그 비용만큼 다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제가 뭐 하루에도 지금 뭐 종목 한두 개씩, 한두 개씩 계속 매도시켜 드리고 있고, 브이아이피 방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어 뭐 이렇게 일주일간, 이주일간 기간 산정해서 종목 드-, 뭐 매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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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수 이렇게 시켜드리는 것도 기간이 곧 이제 수익이고 어, 또 비용이기 때문에 어, 그렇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, 바이오 어, 꿈의 산업입니다. 꿈을 먹고 사는 기, 어, 모멘텀이고, 어, 그런 꿈이 깨질 때는, 그리고 좀 깨-, 어, 단기간에 지금 찾아보기 힘들 때는 어, 대피하신 게 맞죠. 어, 이 점 명심해 주시고, 자, 이 가격 구간 좀 명심해 주시고, 어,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전문가 램프였습니다.